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어김없이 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건강하게 잘 지내시죠? 예, 저도 좋습니다. 아, 자, 이번에는 어떤 증상을 이야기해 볼까요? 어, 여러분 다시 한번 그 지난 시간에 배운 것들도 다 기억해 보시고 또한 우리가 생활 건강 관리에서 어떤 병증이 또 있을까 또 한번 생각해 보고 같이 공부해 보시기로 하겠습니다. 자, 오, 비염하고 코 알레르기 증상이 나왔네요. 어? 자, 우리가 봄 환절기, 환절기 꽃가루 찬바람을 쐬면 재채기를 많이 하는 사람 있죠. 어, 그게 바로 비염이고 코 알레르기 증상입니다. 아, 콧물 재채기, 코막힘 등이 다 그 증상이에요. 비염 증상. 어, 그리고 유난히 재채기 많이 하는 사람은 어, 꽃가루가 들어가서 어, 그거를 저 영향을 미쳐서 그 재채기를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한번 배워보기로 하겠습니다. 단기 처방이 있고 만성 처방이 있어요. 어, 단기 처방은 A의 이십팔 번 코요, 코예요. 뭐 화살표 왔다 갔다 하죠? 어, 요게 이십팔 번이, 어, 그리고 또 A의 삼십 번, 자, B의 이십사 번이 손등에 여기 주름이 있는 데예요. 주름이 있는데. 네. 그래서 상극점에 섬 침봉으로 피엠으로, 어, 자, 이걸 갖고 얘기하는 거죠. 피엠 이걸 갖고 꼭꼭 눌러요. 이십 분에서 삼십 분. 그럼 멈춰요. 자, 눌러보겠습니다. 자, 여기 코 자리에 가서 눌러보고, 어, 주름, 지문이 뽀로록 나, 올라온 데 있죠? 가운데 쪽 가만히 보면 거기 있어요. 거길 눌러보세요. 거기. 네. 그리고 거기서 삼십 번을 누릅니다. A의 삼십 번, B의 또 D편으로 뒤집어 보세요. B의 이십사 번을 눌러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자극을 이십, 삼십 분 주면 한쪽 손에만 하는 게 아니고 양쪽 손을 다 하는 거예요. 아, 이걸 놓고 하겠습니다. 자, 코가 바로 여기. 자, 여기 지문이 이렇게 올라온 자리 코예요. 코. 코를 꼭꼭 누르고, 자, 이렇게 꼭꼭 누릅니다. 코에. 네. 그리고 삼십 번에 A 삼십 번에 꼭꼭 눌러요. 그리고 자, 돌려서 여기 주름 첫째 마디 주름 있는 데다 거기가 이십사 번이거든. B에 거기를 꼭꼭 눌러요. 그래서 음, 어, 비염이 많이 있는 사람이 거기다 쑥뜸을 쓰고 손에다가 어? B에 이십팔, 삼십, 또 B에 이십사에다가 쑥뜸을 쓰고 어, 피엠으로 꼭꼭 누르는 거를 이십 분에서 삼십 분가량 자극하면 괜찮습니다.
아셨어요? 예. 그게 단기 치방이라 그랬어요? 단기 치방. 예, 그 만성 치방 한번 놓겠습니다. 만성 치방. 음. A의 이십팔 번 코 여기 끝자리에다가 자, 꼭, 꼭, 예. 보이시죠? 어, 누르고, 어, 그 다음에 A의 삼십 번을 누릅니다. 그리고 심장에 대해서 자, 사지에 가서요. 심장이 자, 심장 십오 번을 누릅니다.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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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응. 그리고 C의 칠 번, 심장의 칠 번 누릅니다. 자, 감기나 비염, 코 알레르기는 심장 저기 폐에서 오는 거예요. 어, 폐의 일 번을 누릅니다. 폐. 예. 그래서 또 간의 일 번을 누릅니다. 네. 자, 또 뒤집어서 B의 이십사 번을 누릅니다. 음. 그 다음에 G의 칠 번, J의 칠 번, 여기, 여기 누릅니다. 신장이에요, 신장. 응? 그래서 예, 여기다 눌러주고 또한 어, 어, 심정방 자극을 하면 심할 경우에는 서음증도 동시에 자극을 도, 저, 뜨는, 뜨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G의 십오 번, N의 십일 번, G의 칠 번, J의 칠 번 심정방이에요. 자극을 하고 심할 경우에는 서음증을 뜬다 그랬어요. 네. 그래서 환절기나 자, 환, 환절기, 환절기, 여기 환절기, 찬바람, 꽃가루 등에 의한 알레르기성, 알레르기성 비염은 콧물, 재채기, 코막힘 등이 있어요. 근데 대부분이 이 비염, 코, 어, 비염이나 코 알레르기성은 어, 갖고 있는 분이 많아요. 아셨죠? 자, 실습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준비하셔야 될 게 뭐죠? 볼펜, 볼펜. 음. 그리고 이게 앞봉이 있는 사람, 저기 이게 저 기마크봉이 있는 사람은 그걸 준비하시고, 어? 저 없는 사람은 저 볼펜이나 빨간 볼펜으로 표시를 해보려 그래요. 어, 그리고 이 혹시라도 이, 이, 이 피엠을 갖고 계신 분은 어, 그걸 준비하세요. 그리고 또 어, 요것도 갖고 계신 분은 요 보이시죠? 이렇게 어, 삐죽한 거 어, 이게 있으면 이걸 준비하세요. 어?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요이 땅.
자, 이번에는 어, 비염하고 코 알레르기, 봄이 되면 재채기 마, 많이 하시잖아요. 그 비염기가 있는 거예요. 꽃가루 날리는 거 맡으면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비염 코 알레르기 치방에 대해서 잘 음, 붙여보시겠습니다. 음. 자, 손을 펼치시고, 자, 코 지문이 삼지 가운데 중간에 여기 주름이 쭉 올라온 데가 있어요. 그게 코거든요. 코. 어, 코에다가 어, 오복 침을 붙입니다. 어, 오복 앞봉을요. 그렇게 붙이고 또 양쪽으로 하나씩. 네. 코에다 붙이면 이제 코 알레르기니까 기침, 저 재채기하고 그러는 게 멈추는 거예요. 어. 자, 붙였죠? 응. 그리고 이제 에이 삼십 번에다 하나 붙입니다. 머리에다. 네네네. 그리고 이제, 어, 기침하고 비염이나 이런 게 어디서 오는 거예요? 원뿌리가 폐에서 오는 거잖아요. 폐. 그래서 폐에 일 번에 붙입니다. 폐. 네, 잘하셨어요. 이게 폐의 일 번이에요. 어. 그러면 심장에 십오 번 붙입니다. 심장에 칠 번에 붙입니다. 또 간에다 하나 붙입니다. 간. 네. 그리고 뒤집어 보세요. 손을, 손을. 응. 손등에 자, 제이의 칠 번. 자, 여기다 붙입니다. 어, 안쪽으로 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안쪽으로. 응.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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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리고 B의 이십사 번에 붙입니다. 여기 주름 있죠? 주름? 정 가운데. 예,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피엠을 갖고 한번 눌러보시겠습니다. 재채기를 자꾸 하고, 그러면, 음, 코를 눌러보시고, 음, 자, 폐, 뿌리가 폐에서 나가는 거니까 폐를 찍, 네네네. 그렇게 하고 또 심장에 십오 번 누르고 칠 번 누릅니다. 예, 그 다음에 간에 한번 누릅니다. 뒤집어 보세요. 음. 제이의 칠 번, 그 다음에 B의 이십사 번 꾹 눌러주세요. 다시 한번 눌러보세요. 뒤집어 보세요. 자, 자, 코에 누릅니다. 그 다음에 폐에 누릅니다. 심장에 십오 번 누릅니다. 심장에 칠 번 누릅니다. 어, 또, 어, 간에 일 번 누릅니다. 또 뒤집으세요. 음. 신장 제이의 칠 번에 누릅니다. 예. 그 다음에 B의 이십사 번에 누릅니다. 네, 되셨죠? 예. 예, 이렇게 하면 비염이나 코 알레르기가 좀 감해집니다.
그렇지. 그렇게 누르세요. 음, 그리고 만약에 피엠도 없고 앞봉도 없고 그래요. 그러면은 뾰족한 볼펜 그걸로 꼭꼭 누릅니다. 그럼 안, 그 이거 앞봉 없다 그래서 치료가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예, 그래서 늘 사용하는 것은 이 피엠이나 이런 거 앞봉을 사용하지만 만약에 급할 경우에, 응? 뾰족한 볼펜을 사용하는 건 좋습니다. 예, 예. 자, 눌렀죠? 음, 네네네. 네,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어요. 네.
자, 배우셨죠? 어, 지금까지 잘 배우셨죠? 어, 그런데 우리가 감기는 만병의 근원이라 그랬어요. 비염이나 알레르기도 감기에 속하는 거예요. 폐가 튼튼해야 되고, 어, 감기는 만병의 근원이라고 얘기했는데 무심코 있다가 다른 합병증이 오면 위험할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제, 이제 신문지상에 뭐 어디서도 보면 저, 어, 감기 증상으로 또 폐결핵으로 돌아가셨다 이런 증상이 나오잖아요. 어, 그래서 어, 코와 인두, 후두, 저 기관지염을 말하고 또 바이러스뿐만이 아니라 인플루엔자, 또 포도상 구구균, 또 연쇄상구균, 또 홍열의, 홍역의 어, 바이러스균, 디프테리아균 등도 염증을 일으켜요. 그래서 종류가 많아, 많아서 감기는 항상 조심해야 돼요. 근데 감기 까짓 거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지만 우리 경로당 어르신들은 감기에 항상 취약해요. 어, 그래서 조심을 많이 하셔야 돼요. 아셨죠? 어, 어. 그리고 찬 공기, 어디 외출할 때도 찬 공기가 코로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목을 보호를 잘해야 돼요. 목에. 그래서 목에 스카프를 다 두른다든가 어, 거기를 감싸고 보온을 하, 하고 다니셔야 돼요. 어, 그래서 찬 공기와 습기로 인해서 일어나는 가벼운 호흡기 장애, 코, 목에 생기는 정도는 어, 감기 증상이라고 말하, 말합니다. 이거 심해지면 기관지염, 음, 또 폐렴 되는데 어, 악화되기 전에는 빨리 치료하는 것이 정상이에요. 그거를 미신적었다고 그냥 감기일까? 아닐까? 하고 그 내버려두면 위험한 상황이 닥치게 돼요. 그래서 독감이나 유행, 유행성 감기는 다르게 치료해야 되는 거예요. 어. 증세는 어, 어린이야 어른, 어른과 따라 달라요. 어. 어리, 어른 처음에는 별로 열이 없고 어, 저 몸이 찌뿌둥해고 또 기운이 없고 식욕이 떨어져요. 어. 식욕이 떨어지고 콧물이 흐르고 기침이 나는 정도예요. 어. 그런데 어린이는 미열로 시작해서 사십 도씨까지 오르는 경우가 있대, 있대요. 어, 그래서 고열로 인해서 막, 어, 경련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어요. 애기들 경련 일으켜서 그 전에 어렸을 때 죽는 사람들도 많이 봤어요. 어, 그래서 대개 두통이나 또 오한, 발열, 구토, 설사, 기침 같은 것이 와요. 어, 그래서, 어, 감기 증세가 그렇게 온다는 것이고, 어린이 어른은 다르게 기운이 없고 몸이 찌뿌둥하고 식욕이 떨어지면 또 콧물이 흐르고, 그걸 보면 저 감기 증상인 거 아시잖아요. 병원에 빨리 가세요. 어, 이걸 놔두고 그냥 내가 고치고 약국에서 약이나 한번 타먹고 끝내겠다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자, 우리가 면역성이 떨어졌어요. 어, 어르신들은. 그러니까 면역성이 강한 사람은 감기 아니라 뭐가 들어와도 이기고 나요. 어, 그런데 우리 면역성이 떠-, 떨어진 어르신들은 조심조심 또 조심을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어, 요즘은 병원이 늘상 가까이 있잖아요. 어, 어르신들이 찾아가서 그, 저, 치료를 받으시고, 또 집에 뜸이 있잖아요. 뜸 있으신 분들은 자, 피엠엘 갖고 뜸을 놔주, 놔줘요. 그럼 폐 지점에 폐 일 번이 기모열이거든요. 여기, 여기 보세요. 어, 폐 일 번을 꼭꼭 누르시고 뜸을 떠주세요. 뜸을 떠주시고, 어, 감기에는 늘 뜸을 떠주고 이 면역성을 키워야 돼요. 그래서 뜸을 오래 뜨신 분들은 면역성이 강해요. 어, 그래서 감기가 와도 문제 없고 뭐든지 그 약이나 좀 먹으면 나, 나요. 어, 그래서 우리가 아, 저기 감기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만병의 근원이라는 것을 생각하시고, 음, 감기를 조심하셔요. 그러면 감기 증상은 어떻게 오느냐? 매우 다양해요. 흔히 콧물이나 또 코막힘, 음, 두통, 미열, 아주 찌뿌둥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미열 등이 나는 게 주증상으로 호소하는데, 코감기와 인후통, 인후건조증 등은 쉰 목소리 등이 주증상이 목감기예요. 목감기. 예. 목이 났을 때는 목을 저 앞봉을 붙이는 거, 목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 중간마디에요. 중간마디. 예. 여기다가 붙여볼까요? 어. 자, 이 귀마공을 갖고 붙여보겠어요? 음. 여기에 둘째 마디에 자, 목구멍부터 음, 턱 밑까지.
이렇게 붙여봤어요. 이렇게 붙여봤어요? 보이세요? 보이세요? 예, 예, 이렇게, 이렇게. 예. 아, 빨간 걸 칠해야 될 걸 안 칠했네. 요번, 요번 시간만 그냥 지나가세요. 요, 자, 목구멍이, 목감기가 오면 목구멍에 붙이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예, 아까 실습 시간에 배운 거요. 코에다가 이렇게 붙이셨죠? 붙이셨죠? 어. 자, 이렇게 보이시면 잘 보이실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잘 보이시죠? 아, 그럼 코예요? 코, 어, 코는 이렇게 칠하고, 야, 이렇게 목구멍, 요게 목, 목 전체예요. 어, 목, 그다음 코, 보다 폐에다가 또 붙이셔요. 그러니까 뭐 잊어버리셨을까봐 제가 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 폐, 여기다가 폐 일 번, 여기다. 요 안에 붙였죠? 여기가 폐 일 번이에요. 됐죠? 예? 네. 그리고 또 이제 축농증 걸렸거나 중이염 같은 거, 어? 기관지염, 폐렴, 뇌막염 등은 합병증에 걸리지 않도록 유의해야 돼요. 어. 예전부터 감기는 만병의 근원이라고 하고, 또 감기를 소홀히 하면 합병증이 와요. 감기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 그래서 생명에도 위독한 질병이에요. 감기 증상과 비슷하게 시작하는 것이 많기 때문에. 네. 그래서 재채기나 콧물, 또 감기 증상, 머리가 찌끈하다던가, 어, 저, 예, 먹, 음식이 먹기 싫다던가, 그럼 그게 다 감기 증상이거든요. 그러면 예, 요즘은 약이 좋아서 약국에 가서 약을 드셔도 좋지만, 어, 약을 한 저기 사, 사 드셔보시고 그 그래도 낫지 않을 경우는 가까운 내과를 꼭 찾아가세요. 어, 증상이 나오면 내가 치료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어, 예, 그래갖고 병원 의사한테 의뢰를 하세요. 그러면 정확하게 치료해 주시고 약을 투여하시고 또 심한 사람은 주사도 한 방 놔주시니까. 예, 그래서 이제 감기는 소장실증이라고 그런 거를 놓는 거예요. 어, 소장실증은 신실증, 우리가 배웠잖아요. 신실증, 음실증, 양실증 이렇게 배웠어요. 여자의 병은 신실증으로 온다 그랬죠. 어, 근데 백 퍼센트가 신실증, 여자가 신실증인 것이 아니고 여, 남자분들도 여성 성향을 띈 분들이 많이 계세요. 삼십 퍼센트 정도는 남자분들도 신실증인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신실증에는 저기 소장실증으로 치료를 하는데 우측으로 발병하는 예가 많대요.
아셨죠? 이게 무슨 소리예요? 이게 선생님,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아, 그래서 우리가 저기 복지관에 나와서 수지침발에 가서 들으시면 이게 무슨 소리였던가 이해가 가는데, 네, 이 시간에는 알아듣지 못하시더라도 아, 이런 게 있습니다 하고 소개를 해드린 거예요. 어, 실제로 아까 실습 시간에 한 거는 여러분들이 붙이고 또 이렇게 붙인다 하는 걸 설명을 드렸죠? 네, 그렇게 하고 이 소장 실증이라는 것이 신실증이나 소장 실증으로 붙인다 하는 거를 알아두시라는 거예요. 그 신실증은, 음, 소장 실증은 심허증과도 같은 거예요. 네, 그리고 배꼽 아래 삼촌 간원에서 통증이나 적이 나타나요. 딱딱하게. 예, 소장이 배꼽 아래에 삼천 아래거든요. 거기를 딱딱하게 뭉쳐져요. 그러니까 증상이 나타나는데, 네, 뭉치는 걸 적이, 적이라 그래요. 덩어리, 덩어리 같은 거. 주로 우측에 견갑통과 항강층, 목이 뻣뻣한 거, 어, 그런 거, 요골통, 또 성골통, 어, 또 월경통, 무릎 아픈 거, 전신 류머티즘, 광대뼈 부분이 빨간 사람, 음, 귀병, 혀병, 하복통 같은 거, 인후, 인후염 등이 이런 것 등이 나타나요. 어, 그래서 이, 이 종류가 많은데, 네, 다음 차, 다음 다음 시간에 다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급성 기관, 기관지염은 초기에 발병하는데 초기에 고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어, 특히 기침이 특징이면서 처음부터 기침이나 담이 나오지 않게끔 어, 조절을 하시고 이제 즉시 병원에 가셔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묽고 투명한 담이 나오고 차츰 누런 담이 나오는 거, 그 양도 적지 않아요. 어. 그래서 여러분 이런 만성 기관지염이나 또 비, 비염이나 알레르기성 비염이나 이런 것이 왔을 때 즉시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으셔야 돼요. 아셨죠? 아셨죠? 예. 그래갖고 건강하게 오래 사셔야 돼요. 어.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로 건강을 지키니까 여러분들이랑 저랑 같이 다 건강하게 오래 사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거, 이 감기에 대해서, 어, 증상에 대해서 또, 어, 치료하는 거에 대해서 실습으로 배워봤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손을 가만히 놔두지 마세요. 경로당에서 항상 손을 부지런히 움직이시고, 수다 많이 떠시잖아요. 어머님들 수다 떠는 거 마찬가지로 손을 바쁘게 움직이셔서, 어, 우리가 감기도 와도 면역성을 키워서 물리칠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건강하게 오래 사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